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깔끔한 통화 연결을 위한 전화선 3m. 끊김없이 선명한 통화를 경험하세요. 2,500원으로 만나보는 실용적인 전화 케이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을 위한 최적의 선택. 국산 고급 안테나선으로 TV 시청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빔, 프로젝터 연결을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차량, 트럭, 화물차 등 모든 차종에 유용한 LED 전선, 12V, 24V 전원 케이블, 연장선, 스피커선, CCTV, 작업선까지 다 갖췄어요. 간편하게 전기를 연결하고 700원으로 튼튼한 1m 길이의 LED 배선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차량용 TV 시청 환경을 더욱 편리하게 12V 시거잭 멀티탭으로 USB 충전과 TV 연결을 동시에 5m 연장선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5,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차량 실내를 밝고 스마트하게. 1위입니다. 선명한 통화 품질을 위한 전화선, 연장선, 분할 젠더를 1,500원에 만나보세요. 전화기나 무전기 연결에 유용하며 깔끔한 통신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